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보기만 해도 시원한 리조트 펜션 밀집 지역에 위치한 금대리의 귀한 토지를 소개드리려 합니다. 북한강이 토지 바로 앞으로 흐르고 있답니다. 너무 멋있겠죠? 그럼 매물위치로 같이 가볼까요? 토지로 가는 길 주변 환경이 어떠한지 둘러보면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은 비가 온 직후라 그런지 북한강 주변이 더욱더 운치 있어 보이네요. 매물로 들어가는 입구에 왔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매물 바로 옆 환경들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천천히 함께 보겠습니다. 큰 길과 북한강 사이에 있는 이 토지. 위치가 너무 좋네요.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. 느껴지시나요?
가을의 길목이긴 하지만 아직 빠지에선 손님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. 제트스키 타는 사람들도 보이고요. 음악 소리도 쿵쿵쿵쿵 활기차게 들립니다. 주변 환경과 풍경, 그리고 위치 등을 쭉 둘러보니 카페나 펜션 또는 리조트 등 다양한 업종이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위치입니다.
북한강 바람도 쐬실 겸 토지 구경하러 나오세요. 이런 좋은 토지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.
용도는 계획관리지역, 보전관리지역, 수산자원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생각만 하지 마시고 언제든 사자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드라이브 겸 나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셔야 확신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토지 면적은 1025제곱미터와 1722제곱미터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. 평당 350만 원입니다. 위성지도로 위치와 면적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